용산 어린이 정원 조성사업에서 시설물 관리 경험이 없는 업체가 대규모 수의계약을 잇따라 따낸 것으로 드러나면서 특혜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정준호 민주당 의원이 공개한 국정감사 자료를 보면 이벤트 전문 업체인 올댓 IMC는 윤석열 정부 출범 직후인 2022년 7월 14일 LH와 계약액 2,090만 원인 용산공원 임시개방 부지의 관리 운영 방안 수립 용역을 수의계약 형태로 수주한 뒤 이후 여러 차례에 걸쳐 모두 130억 원 규모의 용산 어린이정원 관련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 업체는 주로 마케팅 홍보 분야에서 경력을 쌓았을 뿐 시설물 관리 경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2022년 8월 19일에는 계약액 18억 7천여만 원의 반환부지 임시개방 관리 운영 대행 용역과 관련한 수의계약을 잇따라 따냈다고 합니다. 네, 더 이상한 점은 당시 입찰 자격을 보면 건물 관리와 시설 경비업을 등록한 자라고 되어 있었다고 하는데, 사업 목적에 건물 관리, 시설 관리업이 없던 올댓 IMC는 이 용역의 사전 공고가 나오자마자 사업 목적에 건물관리, 시설관리업을 추가해 등기를 완료했다고 하는데요. 네, 또 입찰에는 업체 두 곳이 참여했는데, 한 곳이 자격 미달로 탈락하자 LH는 재공고 절차도 없이 올댓 IMC와 수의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네, 이후 LH는 2023년에는 별도 공고를 내지 않고 계약금 47억 5천만 원에 올댓 IMC와 용역 계약을 맺었고 2024년에도 48억 9천여만 원의 용역을 맡겼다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올댓 IMC가 따낸 계약금만 모두 130억 원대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네, 또 올댓 IMC가 용산공원 임시부지 관리 용역 계약을 따내기 한 달 전인 2022년 6월에는 윤 대통령이 용산공원으로 지역 주민들을 초청한 2억 5천만 원대 집들이 행사 용역을 맡은 사실도 매우 이상한 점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에 대해 민주당 정준호 의원은 시설물의 관리나 운영 이력이 전무한 업체가 정식 공고 하루 전에 사업 목적을 추가해서 급하게 자격 기준을 맞추고 LH는 한 차례 유찰만으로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수의계약하는 것을 정상적이라고 볼 수 있는지 의문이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사전에 계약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거나 사전에 미리 정보를 알았을 가능성이 높은 만큼 관련법 등을 위반한 사실이 있는지 감사해야 한다라며 강하게 질타했다고 하는데요. 네, 도대체 뒤에서 국민 세금을 얼마를 해먹고 있는 건지, 날이면 날마다 각종 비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윤석열 정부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140개의 공공기관 기관장 및 임원 자리에 윤 대통령과 밀접한 사람들을 대거 내리꽂은 사실이 드러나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정일영 민주당 의원은 공공기관별 임원 현황 및 직무 연관성 여부 등을 전수조사한 결과 윤 대통령과 밀접한 관계에 놓인 140명이 각 공공기관의 기관장 등 임원급으로 대거 포진해 있었다라고 지적했다고 하는데요. 네, 또 해당 임원들은 주로 대통령실, 윤석열 대통령 후보 캠프, 제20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국민의힘 계열 출신 인사들이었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정 의원에 따르면 인수위 출신 정모 씨는 관련 경력도 없는데 중소기업은행 상임감사로 임명돼 연봉을 3억 원이나 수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또 지난 7월 대통령 비서실 정무비서관 차모 씨도 한국수출입은행 상임감사로 임명됐는데 네, 이곳의 연봉도 2억 8천만 원으로 매우 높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대통령실 정무비서관을 지낸 경모 씨 역시 2022년 11월 한국자산관리공사 상임감사로 임명돼 2년간 챙긴 임금만 무려 4억 6천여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또 국짐당 중앙위원회 자치특보단 당장을 지낸 이모 씨도 지난 1월 연봉이 1억 7천만 원 상당인 한전 KPS의 상임감사로 임명됐다고 합니다. 네, 이 밖에도 민주당 정일영 의원은 각 공기업 준정부기관의 주무부처를 소관하는 상임위원회를 기준으로 140명 개개인에 대한 직무 연관성을 세부적으로 분석했다라며 관련 업무를 지내본 임원은 140명 중 고작 18명에 그쳤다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정 의원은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낙하산 인사는 결코 없을 것이라던 윤 대통령이 당선 직후 공공기관 임원의 임명 과정에서 사실상 최종 권한을 지닌 공공기관 운영위까지 자기 사람을 대거 투입했다라면서 네, 특히 기재부 장관이 위원장으로 있는 행당위원회가 중립을 지키며 심의 의결을 했는지 관련 법령과 적법한 절차에 따라 운영됐는지 국정감사에서 면밀하게 파헤칠 것이라며 강하게 질타했다고 합니다. 네, 대통령이란 인간이 허구한 날 네, 본인이 한 말도 안 지키고 언행 불일치의 모습만을 보이고 있으니 네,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김건희 씨의 뻔뻔한 거짓말이 네, 계속해서 드러나면서 국민들에게 욕을 한 바가지로 얻어먹고 있다고 합니다. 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해 네, 김건희 씨는 검찰에 일부 계좌는 직접 거래했다라며 주가 조작 세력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며 연루 의혹을 부인했다고 하는데 네, 하지만 JTBC가 주가 조작 일당들의 검찰 진술을 확인해 본 결과 네, 김건희 씨의 주장과는 전혀 달랐다고 하는데요. 네, 지난 2010년 11월 1일 주가 조작 일당 사이에 문자가 오간 뒤 7초 만에 네, 김건희 씨의 대신증권 계좌에서 주식 8만 주가 팔리는 네, 이른바 7초 매도가 이루어졌었습니다. 네, 이에 대해 김건희 씨는 지난 7월 검찰 조사에서 자신이 직접 한 거래라고 진술했다고 하는데요. 네, 주가 조작 일당과는 상관없이 대신증권 계좌는 독자적으로 운영을 했다는 건데, 네, 하지만 JTBC가 확인한 공범들의 검찰 진술은 전혀 다르다고 합니다. 네, 2차 주포 김모 씨는 7초 매도에 대해 통정매매가 맞다라며 당시 김 여사 계좌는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이나 이사인 연모 씨가 파는 주문을 했을 것이라고 진술했다고 하는데요.
네, 통정매매는 주식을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을 미리 짜놓고 하는 거래로 네, 시세 조종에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네, 또 2차 주포 김 씨는 7초 매도 4일 전 김건희 씨의 주식 10만 주가 대신증권 계좌로 거래된 것도 100% 통정매매가 맞다라며 김 여사 계좌에서 파는 건 권 전 회장이 했고 자신은 사들이는 계좌에 관여했다라고 사실을 털어놓았다고 하는데요. 네, 영부인이라는 사람이 허구한 날 범죄 관련 기사들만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 네, 나라 망신은 다 시키고 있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채해병 사망사건 수사 외압의 핵심 인물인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장이 네, 재직 당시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위문격려금을 월평균 2200만 원꼴로 사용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네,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채해병 순직 직후인 지난해 8월에는 무려 5,500만 원의 위문격려금을 사용해 네, 내부 입막음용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네, 국방부를 통해 받은 자료에 따르면 임 전 사단장이 재임 기간인 17개월 동안 사용한 위문격려금은 무려 3억 7,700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네, 월 평균으로 따지면 2,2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쏟아부은 건데, 네, 이는 다른 전임 사단장이 사용한 금액을 훌쩍 뛰어넘는 액수라고 하는데요. 네, 전임자인 김계환 현 해병대 사령관은 1년 동안 2억 원을 썼고 조광래 전 2사단장은 10개월 동안 7,700만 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임 전 사단장은 이 돈을 채해병 순직 후부터 정책 연수를 가기 전 3개월여 동안 네, 자그마치 1억 원을 넘게 썼다고 하는데요. 네, 특히 채해병 순직 다음 달인 지난해 8월에는 5,500만 원이나 사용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네, 너무나 공교롭게도 네, 당시 시점은 해병대 수사단이 임 전 사단장의 혐의를 포함 경찰로 이첩한 사건을 국방부가 회수한 뒤 네, 혐의를 빼고 재이첩한 사실이 드러나 네, 해병대 내부에서도 큰 논란이 일었을 때인데요. 네, 이 때문에 임 전 사단장이 해당 시기에 위문격려금을 많이 사용한 것을 두고 내부의 부정적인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 돈을 집중 사용한 것으로 보인다는 지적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실제로 임 전 사단장은 전년도인 2022년 8월에 쓴 격려금은 네, 고작 30만 원에 불과했다고 하는데요. 네, 심지어 임 전 사단장은 재임 기간 중 회식비 등으로 쓸 수 있는 전투지휘 활동비도 네, 무려 5,400만 원 넘게 쓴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네, 국민 세금으로 툭하면 장난질이나 치고 있으니 네, 이놈의 정부 인간들은 하나같이 왜 다 이 모양 이 꼴인지 모르겠습니다.